지금부터 30년 30해 주민 더하기 복지 희망을 모으다 30주년 기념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동욱 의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자리해 주셨습니다. 다음은 오늘 30주년에 있기까지의 역사를 보고드리는 시간입니다. 홍의구 복지관 운영위원장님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산격종합복지관 운영위원장 홍일구입니다. 사람과 사람이 함께 어우러지는 풀숲이 되도록 앞으로도 계속 노력해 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감사패 공로패 수여입니다. 30년을 함께 동행하신 김정현님 참 고맙습니다. 감사패 장경숙 이하 소중한 내용은 같습니다. 감사패 장혜숙 이하 소중한 내용은 같습니다. 감사패 정수환 이하 소중한 내용은 같습니다. 예. 다음은 유공자님에 대한 공로패 수여가 있겠습니다. 공로패 한외근 귀하께서는 산격종합사회복지관 관장으로 재직하면서 오늘이 있을 수 있는 든든한 밑거름이 되어 주셨기에 개관 30주년을 맞이하여 감사의 마음을 이 패에 담아드립니다. 공로패 김부근 귀하께서는 산격종합사회복지관 관장으로 재직하시면서 오늘이 있을 수 있는 든든한 밑거름이 되어 주셨기에 개관 30주년을 맞이하여 감사의 마음을 이 패에 담아드립니다. 공로패 정태용 30년을 함께 동행하신 정태용님 참 고맙습니다. 덕분에 오늘 산격종합사회복지관이 30주년의 자리를 맞이할 수 있었습니다. 예, 다음은 복지관 개관 30주년을 기념하여 참여형 이벤트로 진행되어진 30주년 기념사진 공모전에 대한 시상이 있겠습니다.
다음은 오늘 30주년을 기념식을 준비한 산격종합사회복지관 권명수 관장님의 기념사가 있겠습니다.
저는 4대, 6대 이렇게 지금 맡고 있습니다. 제가 최장기 관장이 되겠더라고요. <laughs> 권명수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어릴 적에 이 서른이라는 단어가 굉장히 사실 꽂힙니다. 왜냐하면 우리 서른 하면 계란 한 판에서 많이 놀리고 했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 서른이라는 이 나이는 이제 온전히 완성을 이루는 나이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늘 어릴 때부터 했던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이제 진짜 반백년이 홀쑥 넘어버리고 50을 훌쩍 넘어버린 제가 보니까 이 서른이란 나이가 아직도 너무 사실은 미숙하기도 하고 반짝이고 여전히 배워야 되는 그런 나이고 지혜를 아주 넓혀가는 최고의 시기가 아닌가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되더라고요. 자, 오늘부터 우리 복지관은 이제 다가올 30년을 여기 계신 모든 분들과 함께 준비하고 싶습니다. 어떤 거대한 포부나 계획 이런 것보다는 지금까지 해왔던 것을 부족한 것을 조금 채우고 좀 더 촘촘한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우리 복지관이 지역사회와 또 지역 주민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그런 아주 작은 통로가 될 수 있도록 지켜봐 주시고 <laughs> 지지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 다음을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많은 분들의 축사를 청해 듣고 싶지만 여러 여건으로 이제 대표 세 분만 모시고자 합니다. 양해 부탁드립니다. 먼저 우리 북구의회 이동묵 의장님의 축사가 있겠습니다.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저 북구의장 이동욱입니다. 제가 입구에 들어올 때 보니까요, 벽에 많은 사진을 봤습니다. 이 30년의 노하우가 묻어나더라고요. 그래서 참 우리 산격복지관 30주년 개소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하여튼 저희들도 북구의회나 우리 북구청에도 사실은 복지라는 부분에 대해서 요즘 복지 비용이 전체 예산의 62% 정도 차지합니다. 그만큼 큰 비중이지만은 더더구나 우리 북구는 복지관이 또 많습니다. 대구 시내에서 가장 많이 있습니다. 복지관이. 그래서 예산이 다 구에 비해서 많이 있고요. 하지만은 결국은 우리 6, 7, 80년대 진짜 국가를 위해서 고생하는 분들을 위해서, 그리고 지금 자라는 아이를 위해서라도 우리는 거기에 대해서 보답을 해야 되겠다는 생각으로 예산을 반영하고 있고요. 앞으로도 그렇게 노력하겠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30주년 정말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예, 대구시 예산결산위원장 김진만입니다. 반갑습니다.
참 우리 앞서 우리 관장님께서 참 기념사에서 참 좋은 말씀을 하셨습니다. 남에게 상처 주고 비난하고 헐뜯는 말은 얼마든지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거보다 여기 계시는 여러분들은 사랑과 실천을 택하셔서 이렇게 소중하게 우리 산격종합복지관이 30년을 또 이렇게 이끌어 올 수 있지 않았나 싶습니다. 시간도 벌써 12시가 다 됐는데, 말씀은 이것으로 줄이고 코로나 얼마 남지 않은 것 같은데 아무쪼록 마지막까지 건강 조심하시고 또 웃으면서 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이렇게 이끄는 우리 강석봉 이사장님 그리고 정수환 이사님, 앞으로도 계속 애정과 열정 가지시고 사랑으로서 그리고 관심으로서 우리 산격복지관 지켜주시고 바람막이 돼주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한 번 더 지역 주민들께 감사 인사드리면서 감사의 말씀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다음으로는 배광식 구청장님께서 오늘 이 자리에 부득이하게 참석을 하지 못하셨지만 영상 메시지를 보내주셨습니다.
북구청장 배광식입니다. 우리 지역의 복지 허브로 자리매김한 산격종합사회복지관의 개관 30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봄이 다가와 시작을 알리듯이 산격종합사회복지관이 개관 30주년을 맞아 새롭게 도약하는 올해가 되시길 기원합니다. 다시 한번 산격종합사회복지관의 개관 30주년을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격려의 말씀을 들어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대구 생명의 전화 대표이사를 맡고 있는 강석봉입니다. 오늘 산격종합사회복지관의 개관 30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앞으로도 우리 시의원님, 구의원님 또 구청에서 우리 복지관에 대해서 더 관심을 가지고 또 많은 지도 편달을 해주시면 앞으로 이 30년, 40년도 지금처럼 지속적으로 발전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모든 분들께 깊은 감사를 드리며 항상 건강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